반갑습니다. 충북 청주 우암산 순회도로 벚꽃구경 한번 해보실까요? 인생의 스승은 책을 통해서 배운다고 생각하였는데 삶을 살아갈수록 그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. 언제나 나를 가르치는 건 말없이 흐르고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 풀리지 않는 일에 대한 정답도 흐르는 시간 속에서 찾게 되었고, 이해하기 어려운 사랑의 메시지도 거짓없는 시간을 통해서 삶의 정답도 찾아가고 있었습니다. 시간은 나에게 늘 스승이었습니다. 어제의 시간은 내일의 스승이 될 것입니다. 정한의 멀리 있어도 사랑이다 중에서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